저녁 예배 드리고 계속 바쁜 여정이었는데 그날 수요일날 밤에 그 투표한 그날에 밤에 잠이 안 오는 거 잠이. 잠이. 투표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 그 노심초사하다가 열두 시 삼십 분쯤에 이 번이 역전하는 것을 보고 억지로 눈을 붙였습니다. 역전을 하는 거 보고. 그래서 새벽 두 시쯤 또 한 번 또 깨서 또 세 시, 세 시 반쯤 또 한 번 깨고 세 시쯤. 그래서 새벽 예배 시간에 최종적으로 깨가지고 그 잠에서 깨갖고 나왔죠. 제가 잠에서 깨자마자 뭐 했겠어요? 투표 결과 확인하고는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지금껏 투표하면서 이렇게 노심초사하고 또 결과를 보고 안심하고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래 본 적이 없어요. 우리 선배들이 팔 일오 광복절 날에 칠십 년 전, 오십 년, 칠십 년 전에, 칠십 년 전에 대한독립 만세하면서 그 기뻐했던 그 마음 조금만 조금. 아, 그때 이런 기분이었겠구나. 조금 알겠더라고. 살짝이라도 이해할 수 있겠더라고요. 저는 오 년 전에, 오 년 전에, 오 년 전 대선 때만 해도 이렇게 노심초사하지 않았는데 투표로 인해서 잠도 제대로 못 잘 정도로 이런 일은 지금 처음 경험해봤어요. 제가 투표 결과를 보자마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투표 결과를 보자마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투표 상황을 보면서 노심초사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제가 목사잖아요. 제가 목사인데 그런 정치적인 성향을 드러내는 것. 제가 목사인데 지금 정치적 성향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제가 뭐 보수인지 이 진보인지 뭐 좌인지 우인지 여러분 다 아시죠? 저의 정치적 성향을 드러내는 것, 이게 지금 잘, 제가 잘 반응하고 있는 겁니까? 제가 목사인데. 목사는 정치에 대해서 중립을 지켜야 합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목사는. 또 시편. <laughs> 참 잘 듣고 있는 거예요. 대답 꼬박꼬박 다 해주시고 감사해요. 질문하면 이렇게 대답도 잘해주고요. 또 시편 백이십육 편의 말씀도 생각이 났어요. 일 절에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가 꿈꾸는 것 같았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칠십 년 만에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될 때, 그때 감격을 표현하는 말씀이 우리가 꿈꾸는 것 같았다. 잘못하면요, 대한민국, 대한민국을 공산 주사파 무리에게 뺏길 뻔했는데 나라를 다시 찾은 느낌, 뭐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좀 참아주고 다음 선거 때 그 사람 안 찍고 다른 사람 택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민주주의의 꽃은 투표예요. 자유의 꽃은 투표라고요. 근데 그래서 국민들이 잘못된 정권을 견제하고 심판할 수 있는 가장 큰 힘은 투표라고. 투표. 국민 투표. 근데 이런 투표에 부정 저지르면 어떻게 돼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잘못한 자가 계속 잘못할 수 있게 되고 이십사만 명이 투표 안 했으면 어떻게 되었겠어 또. 잘못한 자가 계속 잘못할 수 있게 되잖아요 지금요. 잘못한 자가 계속 가면은 잘못한 자는 멈추게 해야 되는데 계속 하게 되면 나라가 어떻게 나라가 나라가 어떻게 되겠냐고요. 이제 유월 일일에 지방선거 또 치러야 되고 작년 사일오와 같은 총선 또 치러야 되고 오 년 후에 또 대선 치러야 될 텐데 부정선거 이거 문제 이거 끝내지 않으면 이 나라 자유가 지켜질 수 있겠습니까? 못하면 투표해서 멈추게 하면 돼요. 모든 사람 정확하게 알 수 없으니까 저도 목회하다 보니까 일 시켜봐야 알겠더라고요. 시켜봐야 알겠더라고요. 잘못 뽑을 수 있어요. 그럼 다음 투표 때 멈추게 하면 되잖아요. 근데 부정선거가 됐다 어떻게 멈추게 못해요. 계속 잘못한 사람 잘못하고 나라 망하게 된다고 이게. 저는 우리나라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종교의 자유가 헌법으로 보장된 이 나라에서 예배 드린다고 벌금 내고 예배 드린다고 운영정지 당하고 아파도 병원에도 갈 수 없는 이런 일 다시는 겪고 싶지 않은 거예요. 아파도 병원도 갈 수 없는 이런 일을 다시는 겪고 싶지 않아요. 성경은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데 어떻게 매일 드리는 예배 폐하지 말고 날마다 모여서 예배 드리고 기도하기를 오로지 힘써라 말씀하세요. 매일 모여서 말씀의 가르침을 받고 예배 드리고 오로지 기도에 힘쓰고 떡을 떼면서 교제하라. 성경의 말씀이잖아요. 기도하고 예배 드리는 것도 절간같이 싸늘한 분위기가 아니라 성령 받고 더 성령 충만 받기 위해서 온 힘 다해서 예배 드리고 합심해서 부르짖어 오로지 기도하라 성경이 말씀하시잖아요. 예배하고 기도하기만 하면 뭐합니까? 삶을 똑바로 살아야지. 여러분, 이 악마적인 거짓말에 우리 속지 말아야 돼요. 삶을 똑바로 살아야 되는 거 맞아요. 근데 그런 말 하는 자들 가운데서 삶을 똑바로 사는 사람 있는가 보라고요. 성령 받아도 제대로 못 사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 사람의 힘으로만 똑바로 어떻게 사느냐 말이에요. 그런 말 하는 자는 백 퍼센트 거짓된 자고 위선자들이에요. 백 퍼센트 맞아요.
로마서 팔 장 삼 절 보면은 율법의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생명의 법으로, 지난주 설교드렸죠. 생명의 법으로 우리를 살리시고 성령으로 우리에게, 성령의 법으로 우리에게 임하신 이유가 어디 있어요? 우리 힘으로 이 율법의 말씀 못 지키니까 이 모든 것을 다 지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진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를 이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려고, 주께서 우리들을 살리시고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 수 있도록 생명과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완전하도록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바울은 순종의 사람이에요. 그렇죠? 바울은 순종의 사람이고 예수님은 완벽하도록 죄가 없으세요. 근데 예수님이 기도하지 않으셨고 바울이 예배드리지 않았고 그렇습니까? 예수님도 바울도 성경 안의 모든 인물들도 다 탁월한 예배자들이요. 다 기도의 대가들이었어요. 아멘. 왜 말씀을 그럴듯하게 속이냔 말이에요. 예수님도 바울도 성경의 인물들도 모두 다 탁월한 예배자들이고 모두가 기도의 대가들이었어요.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 없이 스스로 못 살아요. 그래서 우리들은 날마다 예배하면서 날마다 기도하면서 어떻게 하나님께 더 붙들리기를 추구하는 것 아닙니까? 예배하고 기도하면서 또 내일 또 살아보면 또 무너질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잘 못 사는데 예배하기를 소홀히 하고 기도하기를 그쳐서 하나님과 멀어져 사면은 우리가 어떻게 이 신앙을 지키면서 살 수 있겠냔 말이에요. 이런 세대 가운데서, 이런 세대 가운데서. 저요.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 길, 이 길, 예수님이 앞서 가시는 길이에요. 우리가 가고 있는 이 길, 우리가 완벽한 것이 아니에요. 주님이 말씀 주셔서 가고 있는 이 길, 예수님이 앞서 가시는 길이에요. 우리가 가는 이 길이 목적지가 옳고 가야 할 방법도 바르고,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함께 앞서 가시면, 주님 우리와 함께 가고 계시면 우리 앞에 무슨 일 만날지라도 놀라거나 두려워하거나 머뭇거리거나 망설이지 맙시다. 오늘도 성령과 말씀으로 우리에게 임하시는 예수님이 함께이고, 예수님이 함께 계시고 예수님이 앞서가신 길이라면 어떤 장애물 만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는 문제에 직면할 수 있고 정면 돌파해 나갈 수 있는 거예요. 목적이 바르고 방법이 바르면.
오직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보혈로 덮여지고 주님과 성령과 말씀을 함께 하셔야지만 우리는 두렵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에 임해야지만 정죄당하지 않아요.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이요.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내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우리가 가는 이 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방패시고 우리가 지극히 큰 상급일 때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어요. 심야 기도에 또 말씀드렸죠. 풀리지 않는 이 말씀들, 맛디아의 문제들을 풀어 최근에 이런 말씀들을 우리한테 풀어주시고 때로 우리 병고침이 은사들이 나타나고 귀신들이 쫓겨나고 이런 일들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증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 함께 하시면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를 보여주는 거라고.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주님께서 우리들한테 주신 명령하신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그 말씀 따라서 가야 할 길을 가면, 말씀 따라 가면 강하고 담대하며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않을 수 있어요. 말씀 따라 가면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이 있는 한 어디로 가든지 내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에 요단강 건널 때도 여리고성 칠 때도 가나안 토착민들과 전쟁을 할 때도 하나님께서 성령과 말씀을 우리와 함께 하시면 강하고 담대하고 두려워하지 않고 놀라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신 말씀이 있고 우리가 이 말씀 따라가고 있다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고 오늘도 이 말씀 따라가고 있다면 우리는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않고 오히려 강하고 담대해질 수 있어요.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마귀가 우리를 아무리 우리를 공격하든지 우리는 오히려 더 강하고 담대해질 수 있어요. 왜? 우리가, 우리가 가는 이 길은 주님이 함께 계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라고 명령하신 길이니까. 마귀한테 붙들려서 목적도 틀리고 방법도 틀리면 밤낮 거짓말하고 부정한 방법 쓰고 회피하고 도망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 주셔서 가고 있는 이 길은 주님께서 앞서서 가고 계시는 길이고 함께 가셔서 놀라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강하고 담대하며 용맹을 떨칠 수 있는 길이에요. 민수기 십사 장 구 절 중간에 보면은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목적도 틀리고 방법도 틀린 그들에게는 보호자가 없어서 두려울 수밖에 없겠지만 하나님께서 성령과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더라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어요.
시편 오십육 편 삼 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사 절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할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오리까. 우리에게 두려움이 엄습하면 하나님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높이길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말씀에 붙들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혈육만 있는 보호자가 없는 그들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말씀 있으면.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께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 지으셨고 구속하셨고 지명하여 부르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유 삼아 주셨으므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한 자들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해라. 몸과 몸밖에 죽일 수밖에 없는 자들, 이런 사람을 죽일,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하나님을 두려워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칠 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 두려워하지 말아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령과 말씀으로 손대주심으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안수함으로 치유받으면 단지 병이 나았다는 것만 보지 말고 한 차원 더 깊이 깨달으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안디옥 교회는 성령과 말씀으로 손 얹어 주시는 교회다. 이거 깨달아 이거. 요한복음 육 장 이십 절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께 우리에게 오셔서 나다, 나야. 이 말씀해 주시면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나야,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디모데 일 장 칠 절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하나님 우리에게 오시면 두려워하는 마음 주시는 것이 아니라 능력의 마음, 사랑하는 마음, 절제하는 마음을 주신다고. 오늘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 레마로 여러분들한테 임하길 바랍니다. 아무개야 두려워하지 마라. 왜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이십삼 절 내가 속한 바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서 말하되. 주차 말씀드리잖아요. 잘난 척하는 게 아니라 책 보고 참고하고 짜집게 설교하는 거 아니라고. 주님 말씀 주셔서 전한다고. 주님 감동 주셔서 전한다고. 지식의 말씀으로 지혜의 말씀으로 저한테 풀어주셔서 전한다고. 잘난 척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바울이 속하고 바울이 섬긴 하나님께서 그 사자로 바울 곁에 계시고 바울에게 말씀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니까 제발 대적하지 말고 하나 되어서 두려워하지 않는 족속들 되셔 두려워하지 말고 성령의 기름 부심과 감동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있으면 두려워하지 말라고. 두려워하지 않다고. 일살 다시 보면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너가 가이사 앞에 서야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우리도 바울처럼 땅끝까지 가야 되는 말씀 주셨잖아요. 저 삼십삼 년에 그 말씀 받고 목사되고 그 말씀 때문에 우리 교회 이름이 안디옥 교회이고 그 말씀 있고 이렇게 함께 가는 동역자들이 있으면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십오 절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하나님 말씀해 주셨고 이 말씀을 듣고 믿으면 그대로 돼요. 그럼 두려워하지 마. 두려워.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오늘 주님께서 주신 이 말씀이 우리도 어떤 심령 가운데 여기 왔을지라도 주께서 우리에게 향하신 이 말씀 되어져서 두려움에서 풀어지고 자유하고 회복되어지고 치유되어질지어다. 평강이 임할지어다. 하나님 주시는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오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이 마음이 모두에게 임할지어다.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으로 회복되어질지어다. 말씀이 있고 이 말씀 따라가는 방법이 있으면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의 말씀 붙듭니다. 끝까지 내 주님이 앞서가시며 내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담대하고 놀라지 않겠습니다. 어떤 문제 앞에서도 직면하고 회피하거나 타협하거나 돌아서지 않고 정면 돌파해서 나갈 수 있는 용기를 얻겠습니다. 안디옥교회 사랑하는 신자들 함께 그렇게 붙들어져서 함께 동역하고 형제들이 있으면 두려워하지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말씀하신 것처럼 함께 우리들 평안 얻고 힘을 얻고 위로해주고 사랑해주고 섬겨주면서 이 길 끝까지 잘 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사랑하는 자들을 묶어있는 더러운 귀신아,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눌리게 만드는 귀신아, 안되게 만드는 귀신아, 예수의 이름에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살아날지어다. 회복되어질지어다. 자유할지어다. 소성되어질지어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도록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남편들의 사업장을 축복하며 이들의 사업장을 축복합니다. 번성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번성케 하여 주셔서 땅 끝까지 이르러 우리도 함께 가는데 마음껏 섬기고 사용되어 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십 대들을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 받을지어다. 지혜가 충만할지어다. 담대할지어다. 용기가 임할지어다. 꿈이 임할지어다. 키르키스탄 자매들 모두를 축복합니다. 저들의 마음의 고통들, 눈물들 닦아주시고 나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므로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 말씀 그대로 저들한테 풀어줘 용기를 얻고 회복되어지고 치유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물 드린 손길들 함께 해주셔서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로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마음껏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나라에 회생할 수 있는 한 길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 열려지기를 소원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위에 믿음의 사람들 붙여주시며 지혜로운 자들 붙여주시며 하나님 함께 섬기고 충성할 자들 붙여주셔서 그를 통해서 나라가 다시 새롭게 되어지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유가 마음껏 임할 수 있는 나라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지금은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교통하심이 말씀 붙들고 말씀에 있는 자, 이 말씀의 방법대로 따라가는 자에게 내가 너희와 함께할 것이며 너희 앞서갈 것이며 그러므로 놀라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이 말씀 취하는 종과 사랑하는 성도들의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